안녕하세요. 김은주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열펌을 이용한 아이롱펌으로 라인펌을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라인펌은 웨이브와 매직을 이용한 펌입니다. 머리 방향이 이 고객님은 정갈하게 나셨습니다. 그래서 일자형으로 뜨셔도 됩니다. 일자형으로 뜨고 우리가 머리를 옆면으로 봤을 때 뒤통수 top 부분, 살짝 아랫부분에서는 볼륨이 거의 많이 살려도 죽습니다. 아이롱 방법으로 살릴 때 글러브의 면, 글러브의 뒷면을 이용해서 일자형으로 표면, 두피 표면 붙여서 일자로 살립니다. 다시 한번 영상을 잘 보시면 두피 표면을 살리는 방법, 글러브를 두피 가까이 대고 뚜껑의 면을 일자로 합니다. 이 뒷면이 일자여야 돼요. 그 뒷면을 살짝 굴려주면 볼륨이 빵빵하게 사는데 뜸이 굉장히 중요하며 뜸을 살짝 들여야 됩니다. 그리고 일자형으로 두피에 가까이 일자가 되어야 됩니다. 글러브 뒷면이. 자, 그 부분을 그런 식으로 살려주시면 뒤쪽에 살짝 concave 부분이 볼륨이 더 많이 살아서 옆면을 봤을 때 훨씬 더 볼륨감이 있어서 이쁩니다. 자, 원장님들도 샵에서 하실 때 이 영상을 보면서 한번 같이 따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쪽 뒷면은 살짝 꺾여도 상관없는 부분입니다. 훨씬 더 유지력이 오래 갑니다. 뜸을 들이고 공간기법 살짝 열을 식히는 방법 중요합니다. 요 부분만 신경 써서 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원래 아이롱 하던 방법으로 하시면 되십니다.
볼륨이 아주 잘 살아요. 자, 여기까지. 그 다음부터
이렇게 똑바로 된 것 같지만 여기를 사선으로 딱 떴을 때 보면은 모류 방향은 여기는 똑바로 났지만 얘는 이쪽으로 났다. 그래서 옆머리 드라이 할 때, 모든 펌 할 때, 시술할 때는 전부 다 사이드 모류 방향대로 말아주면 훨씬 더 볼륨감이 up됩니다. 자, 뿌리 여기는 많이 안 살려도 되는 곳이긴 해서 자, 이쪽 사이드. 자, 글러브 여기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. 라인 돌려요. 세. 그 다음에 라인 돌고 식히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공간 기법. 이 사이에 공간 기법이 중요하다. 그래서 이렇게가 아니고 <clears throat> 보면은 머리 방향이 이렇게 나셨어요. 이쪽은 이렇게 났죠? 봐봐. 이렇게 났잖아. 그래서 이 방법을, 자, 너무 넓으면 두 개로 나눠요. 글러브 들어가고 뿌리 살립니다. 자, 여기 나온 부분, 여기는 윗부분 동그랗게 라인이 굴러지죠. 그럴 때는 이렇게 자, 치고 들어가서 뜸 이, 삼 초 들인 다음에 라인을 굴려요. 이쪽 위는 머리 모양을 형태를 잡는 곳이야. 그래서 아이롱으로 형태를 먼저 잡아주셔야 됩니다.
전체적인 뿌리 볼륨 펌 하는 영상입니다.
라인 돌렸어.
볼륨을 할 때는 모류 방향의 중요성, 공간 방법의 중요성을 원장님들은 잘 인지하셔야 합니다. 전체적으로 볼륨을 잘 살려놓고 이제 볼륨 매직과 매직 그리고 웨이브를 이용한 라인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뿌리 살리고 매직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자, nape 라인은 볼륨 매직이고 제일 밑단은 매직으로 처리하고 두 번째, 세 번째 단부터는 볼륨 매직을 합니다. 머리, 밑에 머리, 머리 이렇게 해서 웨이브.
잘했습니다.
응. 그래, 또 빠글하면 또 빠글해서 또 다- 다시 온다고.
라인. 음, 그렇지.
응.
커팅 몇 번 하면 더 이뻐요?
그치, 그치.
음.
그치.
예뻐. 엄청 예뻐.
한 두 번 더 하면 아까 그 머리처럼 나오네.
자연스럽고.
음.
음. 맞아, 맞아요.
또 와야 되네, 며칠 있다.
음. 옆선이 예쁘구나. 그렇지.
라인펌 시술 영상 잘 보셨나요? 원장님들도 샵에서 잘 표현할 수 있으시겠죠? 예쁘고 손질이 쉬운 라인펌 영상 올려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